어머나, 안녕하세요, 오라버니. 저 여우사냥꾼 하루 오라버니께 인사 올립니다.
어, 어, 아, 그래. 바, 반가워?
<laughs> 오라버니, 왜 이렇게 긴장했어? 하긴, 이 하루의 아름다움에 놀랄만도 하지만.
그, 그건 아무래도 상관없지만 그 전에 질문부터.
어? 아, <laughs> 아, 물론이지, 오라버니. 얼마든지. 근데 너무 뻣뻣한 거 아니야? 좀 더 부드럽게 대해줘도 된다고.
<clears throat> 내가 좀 마음이 덜 열린 것도 있지만 왜 옷을 그렇게 입고 있는 거야?
내가 다칠까 걱정해주는 거야? 오라버니 너무 섬세한걸?
<clears throat> 아무래도 내게 도움이 되려면 남자답게 튼튼하게 입는 편이.
어, 오라버니는 걱정이 많은 편이구나. 괜찮아. 이래봬도 나 엄청 강하거든? 이 큰 검을 휘두르다 근육이 붙을까 걱정이긴 한데 강함은 곧 아름다움이니까.
하지만 그런 옷차림이면 누가 오해할 수도 있잖아? 가령 네가 여자인 줄 알고. 응?
쉿, 오라버니, 거기까지. 너무 걱정이 많은 것도 좋지 않아. 원래 미모 때문에 오해를 많이 사긴 했지만 괜찮아.
그, 그래. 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.
<laughs> 미인은 괴로운 법이니까 오라버니도 이해할 줄 알았는데. 자, 그럼 이 하루와의 귀엽고 깜찍한 여행 준비됐지? 그럼 출발!